안녕하세요. 싹풀 이승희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주택청약 특별공급 시리즈 3번째 시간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입니다. 청약 자격과 입주자 선정 방법을 간단히 요약해드리고 오늘도 역시 우리 정PD와 함께 궁금증 Q&A로 재밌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자격은 역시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기준이고요. 만 65세 이상 부모님을 3년 이상 계속하여 부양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청약 요건은 주민등록 등본 기준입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 1순위 요건, 그 다음에 무주택 세대 구성원, 그 다음에 공공주택의 경우는 역시 소득 기준이 있는데 해당 청약 세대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평균 소득의 120% 이하이어야 된다는 추가 조건이 있습니다. 여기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은 청약 신청자 본인이 세대주이어야 되고 세대원 모두 무주택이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 1순위 요건도 있는데요. 국민주택은 청약저축에 가입한 기간하고 납입 횟수 기준입니다. 투기과열지구나 청약과열지구는 2년 24회, 그 다음에 수도권은 1년 12회, 수도권 외에는 6개월 6회, 기타 분양 위축지역은 1개월 1회, 이런 조건입니다. 그리고 민영주택은 다 똑같은데 청약저축 납입 횟수가 아니고 청약 예치금, 예치 기준금액입니다. 지역별, 평형별 예치 기준금액을 충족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민영주택의 추가 조건이 하나 있는데 투기과열지구나 청약과열지구에서는 부대 조건이 있습니다. 청약 신청자 본인이 세대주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과거 5년 내에 청약에 당첨된 사실이 없어야 됩니다. 여기까지는 국민주택하고 똑같은데 추가적으로 2주택 이상 다주택 세대가 아니어야 된다는 조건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세무사님, 노부모 특공 부양요건에서 청약 신청자와 배우자가 세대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부모님이 배우자 주민등록에 등재되어 있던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예를 들어서 남편이 제주도로 전근을 가서 와이프가 세대주가 돼서 자기 친정 부모님을 모시고 살았다 이거죠. 그런 경우인데 나중에 청약은 남편이 하겠다 이거잖아요. 부양은 주민등록 등본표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청약 신청을 하는 남편의 주민등록에 등재되어 있지 않았던 기간은 인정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노부모 부양특공 신청을 위해서는 만 65세 이상 부모님을 청약 신청자 본인, 당사자와 동일한 주민등록 등본표에서 최소 3년 이상 등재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질문한 것처럼 세대 분리된 와이프의 주민등록 등본에 장인 장모가 있었던 또는 본인의 시부모가 등재되어 있었던 기간은 부양기간으로는 인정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족관계 등록부에 등재돼 있지 않는 생모를 부양하는 경우는 노부모 부양 특공이 적용이 되나요?
아무리 생모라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는 호적에 올라가야 됩니다. 철저히 법률적 판단이라 호적에 올라간 직계존속만 부양을 인정해주겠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however 가족관계부, 즉 호적을 정정을 해서 호적에 올라가게 되면은 그때는 직계존속으로 법률적으로 인정을 되니까 가능하겠습니다. 또한 이렇게 호적을 정정하시게 되면은 과거에 호적에 올라가 있지 않았던 기간까지 소급해서 전부 다 부양기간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세무사님, 노부모 특공에서 직계존속이 해외에 몇 달간 있다 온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기간에 따라서 노부모 특공 신청 자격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노부모 특공에서 말하는 최소 3년 이상 부양의 의미는 청약 신청 세대와 같은 주민등록 지역에서 사실상 실제로 3년 이상 함께 거주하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이 3년의 기간 내에 부모님이 해외에서 90일 연속하여 계속해서 체류한 사실이 있을 때는 계속하여 같은 주민등록 세대에 등재되어 있었다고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노부모 특공 신청 자격이 제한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숫자 90일은 약 3달 정도 되는데 여러 가지 법 조문에서 보면은 숫자 369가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여기저기서 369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세무사님, 노부모 특공에서 어머님, 아버님이 사이가 안 좋으셔서 별거 중이신데 어머님은 같이 사는데 아버님은 따로 나가 살고 계세요. 근데 어머니는 같은 세대원이니까 당연히 무주택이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따로 사시는 아버지도 무주택이셔야 되나요?
그 노부모 특공에서는 부양, 효도 이런 관점이기 때문에 이 무주택 요건은 아주 철저합니다. 신청자와 배우자는 당연하고 배우자 포함한 직계존속, 특이한 점은 계부모가 포함이 됩니다. 이 전체 모든 분들이 무주택이어야 합니다. 주민등록 요건, 동사무소 요건도 갖추고 가족관계부 요건, 법원의 요건도 동시에 갖춰야 되겠습니다. 노부모 특공에서는 주택 소유 판단할 때는 계부, 계모도 다 포함돼요. 이분들도 무주택이어야 돼요. 그렇지만 앞서 우리가 방송했던 다자녀 특공은 자녀 관계, 부모 관계, 혈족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노부모 특공의 무주택 개념이 살짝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노부모 특공에서 청약 신청자가 양가 부모님을 모두 모시고 있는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이 경우는 본가 처가 중 한 분만 피부양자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한 분을 선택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가 처가 부모님의 과거의 주택 소유 이력 이런 걸 충분히 잘 따져서 유리한 분을 피부양자로 선택하셔야 되겠습니다.
결국 피부양자가 아닌 가령 처가나 가령 시댁의 부모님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나 무주택 기간 판단할 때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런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은 노부모 특공에서 부양 직계 존속의 의미는 신청자의 내가 세대주이어야 되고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최근 3년 이상 계속해서 주민등록에 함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는 모든 분들이 부모님이나 내가 주택이 없어야 된다. 이러한 세 가지 요건으로 정리될 수 있겠습니다.
다자녀 특공에서 부모님이 만 60세 이상인 경우 무주택으로 인정이 되는데요. 노부모 특공에서도 무주택으로 인정이 되나요?
다자녀 특공에서는 부모님이 만 60세가 넘어가면은 무주택 기간 판단할 때 주택이 없는 걸로 인정을 해주죠. 그렇지만 노부모 특공에서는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53조 6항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53조 6항을 보면은 만 60세 이상의 부모님이 주택이나 분양권 등을 소유하고 있더라도 무주택으로 인정한다. 주택이 있지만 무주택으로 인정해주겠다, 이런 규정이거든요. 이 내용은 다자녀 특공에서 3세대 구성 무주택 기간 판단할 때만 사용할 수 있는 한정적인 규정입니다. 정책 방향이 신혼이나 다자녀 가구를 우대해주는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다자녀 특공에서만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노부모 부양 특공에서는 주택을 소유하고 있다면 아무리 부모님이 만 60세가 넘었더라도 인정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부모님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다면 노부모 부양 특공은 신청이 제한되겠습니다. 노부모의 노, 제한의 노 해서 노, 노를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노부모 부양특공 강론 방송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번에 11월 16일 개정된 신혼부부 특공과 생애 최초 특공을 방송해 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시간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